아저씨 뭐예요? 촬영차 왔는데
자, 이하나의 튜닝끝판왕, 오늘은 농장 촬영 시작합니다. 뿅! 잠깐만, 이거 하나만 바꿔.
빨리 옷 갈아입고 와. 빨리 옷 갈아입고 와.
아, 알았어. 안녕하세요, 이하나입니다. 지프 글래디에이터 가지고 왔어요. 사실은 얼마 전에 랭글러 페이스리프트 소식을 전해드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조금 속이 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차 사진을 보는데 차가 너무 예쁜 거야. 안 모실 수가 없었습니다. 차주부터 만나볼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캠핑장 운영하고 있는 파파스 캠핑의 캠지기 도윤 나연 파파라고 합니다.
누가 도윤이가 아들, 나윤이가 첫째.
네.
아니 뭐지?
도윤이가 아들, 나윤이가 작은 딸.
도윤이가 제가 여러분 이 아이가 없어갖고 정리 잘 안 돼. 자, 그 난 참 궁금하던데 자식이 둘이잖아요. 누가 더 이뻐요?
아, 큰애가 처음에는 이뻤죠.
근데 둘째가 나오니까 또 음,
제가 또 딸이다 보니까 큰애가 많이 속상하죠.
딸바보가 진짜 있나 봐요.
네.
어, 아니, 내가 딸바보라는구나를 언제 느껴요?
아무래도 말투부터가 <laughs> 저희 아들이 자기한테 말하는 거랑 동생한테 말할 때 목소리 말투부터가 다르다.
아, 나 뭔지 알 것 같아. 도윤아! 이러다 나연아.
네, 맞습니다.
자, 최근에 랭글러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육 년 만에 전해졌잖아요. 근데 차가 이천이십이 년형이면 진짜 새 차인데, 아, 조금 더 기다릴 걸 이런 생각 안 들었어요?
어, 지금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는 아직 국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안 들어왔고요. 그리고 지금 페이스리프트로 제가 수정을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내 차는 페리에도 자신 있다. 자, 튜닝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 중에서 내 맘에 쏙 드는 튜닝은 뭐다?
내비게이션, 안드로이드 일체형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아, 근데 그거는 하는 사람마다 다 만족도가 크더라고요. 여러분, 저도 차 살 때마다 무조건 하는 게 안드로이드 올인원 튜닝이거든요. 이게 왜냐면 많은 드레스업 튜닝들이 운전자가 보는 게 아니라 주변인들이 보잖아요. 내 차, 오, 예쁘다 이러잖아요. 근데 이 올인원은 해놓으면 내가 차 탈 때마다 편해. <laughs> 그래서 약간 이게 ambient하고 올인원은 내 만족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자, 또요.
시트라든가 아이들 이용하는 사이드 스텝 요런 게
음. 아니, 전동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우아하게 쓱 나오는데 어머, 롤스로이스인 줄.
<laughs> 특히나 이제 타이어 사이즈가 올라가고 lift up 되신 분들은 아이들이 있으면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나 이제 아내분 탑승할 때도 사이드 스텝이 있으면
아, 차에 여자친구도 타고 아내도 타는 건가요?
아, 다른
아, 따로 있는 건가요?
다른 일.
아내분!
네.
<laughs> 아, 저는 이상하게 튜닝끝판왕 진행하면 할수록 이렇게 차주분들 놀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 자, 아내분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딸 바보, 나윤이 바보, 우리 도윤이 아빠 오셨습니다. 도윤이 서운해하니까. 어, 도윤아, 아빠는 도윤이를 사랑해. 자, 그리고 궁금한 게 인치업을 많이들 하시는데 인치업을 안 하셨다고요?
어, 타이어만 한 사이즈 키운 거고요.
네, lift up은 안 한 거고.
lift up은 따로, 네, lift up을 하게 되면 일단 보증에 또 문제가 있어서 일단 보증 기간 동안은 순정을 유지하는 걸로.
근데 왜 lift up 한 거 같은 느낌이 나죠?
펜다가 요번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이제 루비콘처럼 이제 high top을 사용해 가지고 기존보다 이제 좀 높아 보이는 이제 착시 현상이죠. 네.
오. 아, 진짜 애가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요 차량을 살펴볼 건데, 자, 인터뷰 마치기 전에 본격적으로 차 리뷰하기 전에 천안에서 오셨으니까, 아니 여러분 호두과자도 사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이번에 더클래스에서 세차용품이 또 신상이 나왔거든요. 신상 세차용품과 저희 튜닝끝판왕 이천이십사 년형 스티커를 선물로 드리고 맛있는 호두과자를 냠냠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천안이 또 호두과자의 도시니까. 자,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
아, 네. 그 랭글러 저희 천안에서 그 파파스 캠핑장이라는 캠핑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뭐야, 랭글러로 시작하더니 갑자기 캠핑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랭글러 싫어요. <laughs> 아, 너무 이제 차에 막 이런데 이제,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캠핑장 너무 힘듭니다.
아니, 왜 아내분은 싫어해요? 결론이 갑자기 캠핑장이. 여러분 어디, 어디라 그러셨죠?
<laughs> 파파스 캠핑장입니다.
자, 우리 나윤이 도윤이 아빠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파파스 캠핑장 많이 찾아주시고. <laughs> 자, 혹시 뭐 아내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
갑자기
<laughs> 자, 본격적으로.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나가면 안 돼요. <laughs> 차량 리뷰 시작합니다.
아, 와이프한테 한마디 좀 할게요.
뿅. 아, 할 거야, 할 거야.
네네.
진짜 알았어, 알았어. 자, 마치 처음인 것처럼. 아, 아내분한테 한마디.
지금 집사람이 너무 <laughs> 힘들어하거든요. 다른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면서 집사람하고 이제 기대도 많이 해- 하고 저희 앞으로의 노후를 위해서 이제 열심히 하자고 시작을 했는데 충청권에서 제일 깨끗한 캠핑장을 이제 약속을 드려놔서 그래서 저희가 매번 이제 깨끗하게 청결을 유지하려다 보니까 집사람이 이제 좀 많이 힘들어하고 하는데 앞으로 힘들어도 십 년만, 십 년만, 십 년만 참자.
울지 마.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아내분 십 년만 더 딱 고생하고 나중에 노후에 되면 아내분 업고 다니실 거잖아요.
네, 그래야죠.
<laughs>
지금
울지 마! <laughs> 자, 차 리뷰 진짜 시작합니다. 뿅!
뿅! <laughs>
지프 글래디에이터입니다. 튜닝 비용은 약 천오백만 원을 들였다고 하고요. 확실히 페이스리프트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신경을 써요. 왜냐고요? 페이스리프트 그 형으로, 신형으로 좀 만들어 놓은 것들이 보이거든요. 어, 앞쪽에 보면은 이제 페이스리프트 신형 그릴 보이고요. 그리고 도색형 high top 펜더. 어, 확실히 근데 펜더 high top이 예쁜 것 같기는 해요. 우리가 그 랭글러 페이스리프트 보면은 사하라는 그냥 펜더 해놨고, 어, 루비콘은 이 high top 펜더 해놨는데 제가 직접 눈으로 보니까 확실히 <laughs> 루비콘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펜더는 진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범퍼도 오리 주댕이 그 범퍼에서 북미형으로 바뀌었잖아요. 얘도 이제 북미형 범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원사 윈치 해놓은 것도 보입니다. 어, 보니까 제가 차주분이 약간 디자인적으로 센스가 있어요. 어, 확실히 센스 있는 분들이 꾸며놓으면은 뭔가 튜닝을 해놔도 어지럽지 않아요. 블랙, 화이트, 거기에다 이제 레드로 포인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입니다. 이제 옆으로 가겠습니다. 확실히 거대하긴 거대하다. 자, 옆쪽에는요, 저는 이게 딱 제 얼굴 높이여가지고 사이드미러 이 커버가 제일 먼저 보이더라고요. 아니, 이것도 이렇게 몰딩이 <laughs> 나오는구나. 어, 요 사이드미러 약간 멋을 좀 내놨고요. 휠은 모파 beadlock 휠, 그리고 삼십오 인치 에이티 타이어를 이거 가지고 천안에서 고속도로 타고 오신 거예요? 야, 이거 연비라든가 승차감에서 손해를 좀 많이 볼 것 같기도 하고요. 타이어를 보니까 어, 아내분이 이 차를 조금 싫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실히 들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사이드 스텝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확실히 고급스럽죠. 어, 요렇게 엘이디 불까지 들어오는 너무너무 예쁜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는 모습 보입니다. 그리고 주유구 전자락을 해놨는데 얘가 이 원래 순정 주유구는 키 꽂아야 된대요. 제 삐까 있잖아요. 푸조 이공육 씨씨. 이게 주유소에 가면 <laughs> 주유구 열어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제 차키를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주유소 분께 드리거든요. 어, 어, 부럽다. 어, 전자락 이거 괜찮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옮기면 엔진룸도 살짝 열어보면요. 본넷 쇼버 해놨고요. 순정형 습식 필터 들어 있습니다. 뒤로 가겠습니다. 뿅. 오, 여러분 약간 그 욕이긴 한데 kiss my ass 이런 거 들어보지 않았어요? 뽀뽀해 이런 느낌? <laughs> 윈치 my ass. <laughs> 어, 이게 구난 활동을 되게 많이 한대요. 그래서 보시면은 모파 히치 리시버 견인장치 달아놨고요. 전 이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아크릴로 요렇게 글래디에이터 해놨는데 우리 차주분 동호회 회원분이 요걸 만드는 분이 계시대요. 근데 오, 이거 이쁘다. 오, 확실히 좀 전체적으로 차가 튜닝을 이것저것 한 것 같지만 정신없지 않고 굉장히 정돈이 잘 돼 있지 않나요? 어, 예쁘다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뒤쪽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재함 스텝이 어딨냐면 여기요.
요렇게. 아우, 근데 확실히 아우, 난 지프가 너무 무거워. 나와! 됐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딛고 슝 하시고요. 여기 적재함 커버 요렇게 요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얘 이렇게 집어넣을 때는 요렇게. 오, 차주 못 봤지? 네, 실내로 가시죠. 뿅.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엔에프 소나타 <laughs> 그 sunshade 후면 그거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달았는데 맞아. 요거를 또 살짝 가공해가지고 하시는 분이 또 카페에 계시대요. 확실히 여러분, 내가 어떤 차를 탈 때 내 차 튜닝을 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상에 뭐가 불편해. 그 차 차종 카페에 가면은 고수님들이 계셔가지고 기가 막히게 알려줘. 귀신같이 알려줘. 내가 불편함을 느끼기도 전에 그 차 탄다고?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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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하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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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렇게 알려주는 고수들이 계시다니까. 야, 이거 sunshade 진짜 완전 신박이에요. 그리고요, 또 뭘 봐야 되냐면 이게, 이게 뭐냐면 여러분, 적재함이에요. 이 차가 구난 활동도 하잖아요. 약간 구난 활동에 필요한 애들 그런 거 요렇게 넣어놓고, 여기 이거 되게 특이한 거여서 어, 차주님 이게 왜 차에 이런 걸 가지고 다니시는 거죠? 이거 약간 그 옛날에 여러분, 이거 너무 옛날 얘기인데 샤론스톤 나오는 그 샤론스톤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그 영화 뭔지 알죠? 아, 제목이 생각 이 이거 이거 있잖아. 그 영화에서 보면은 이렇게 얼음 깨는 송곳으로 사람을 죽이거든요. 어, 그래서 차주분 인상 참 좋으시던데 에헤이 그랬더니 요게 뭐냐면 이게 타이어가 머드 타이어잖아. 그 사이에 돌이 끼는 것도 또 돌이 큰 돌이 낀다고. 그러면은 이제 출발하기 전에 돌을 이렇게 빼줘야 돼요. 안 그러면 뒷차에 돌빵 맞으면 이거는 그냥 돌빵이 아닌 거예요. 어, 어마어마한 거지. 그래서 우리 차주분이 요 타이어 사이에 돌 빼는 거, 어, 요런 것들 들어있고요. 어, 아까 차주분 이야기할 때 여러분 느끼셨어요? 충청도에서 제일 깨끗한 캠핑장을 만들겠다 요런 공약을 했다 그랬잖아. 근데 차를 보면 그 사람 성격이 보여. 차가 야, 이게, 이게 내가 지금까지 리뷰한 지프 중에 가장 깨끗해요. 와, 진짜 청소 상태 미쳤다. 아내분 괜찮으세요? 이런 남자랑 살면 난 너무 힘들 것 같아. 어, 너무 깨끗해요. 진짜. 심지어 이런 그 요런 이렇게 내부 요런 데 있잖아요. 잔먼지 한 어, 나는 못 살아. 어우, 난, 난 싫어. <laughs> 어, 너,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이제 남자들이 좋아하는 것들 다 모여있네. 슬램덩크, 그 다음에 마블, 아이언맨, 어, 남자들 좋아하는 거 이렇게 모여있고요. 실내 자체도 워낙 깔끔하다. 어, 자, 여기서 어디 튜닝 뭐 했나, 그러니까 제 눈에 보이는 거 잠깐 봤고요. 그리고 우리 아까 차주분이 마음에 든다고 하셨던, 야, S클래스요. 뭐요? 약간 여러분 송풍구도 동그랗고요. 이렇게 <laughs> 디스플레이 가로형으로 쭉 길게 있으니까 육 세대 S클래스 느낌 나지 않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올인원 일체형 카로부터 계기판 넣어놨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 시트도 나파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티어링 휠 보세요. 어, 야, 이거는 스포츠카요. 어, 카본 스티어링 휠도 들어가 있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약간 요런 몰딩 같은 것도 진짜 찰떡같이 구해다가 붙여놨다. 요런 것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요 뒤쪽으로 보면 이제 스피커도 커버까지 해가지고 스피커 교체까지 해놓은 모습도 보입니다. 어, 전좌석 오토 윈도우도 해놨다고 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확실히 차량 관리를 엄청 잘하시는 분이다. 어, 야, 이거 오랜만에 보는데? <laughs> 어, 옛날에는 우리가 차 동호회 하면은 차마다 다 씨비 한 대씩 이렇게 달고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대열 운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막, 자, 일 번 차, 이 번 차 신호 통과자, 삼 번 차부터 신호 걸렸습니다. 일, 이 번 차 앞쪽에 갓길 대기, 이런 거 했거든요. 그건 옛날 얘기예요. 지금은 안 해요. 어, 지금 못하지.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우리 차주분이 구난 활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씨비도 들어있는, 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이아나 시집 갔는가? 못 간 것 같은데. 씨, 갑자기 기운이 빠지는데. 자, 무슨 얘기하다 말았지? 일단 대강 이 차 리뷰는 다 한 것 같은데. 아, 이 년 전인가 점을 봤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제가 시집을 간다 그랬거든요. 어, 내가 진짜 시집 못 가기만 해봐. 내가 그 집 간다 내가 진짜. 자, 여러분, 오늘 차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풀이 막 솟아나는 봄이잖아요. 저도 지금 농장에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어, 깔던 제초 매트 마저 깔아야 돼요. 이게 잡초 한번 돋아나기 시작하면요, 어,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 어, 이쯤에서 갑자기 잡초에 관한 재밌는 얘기가 생각나는데 편집자님 저 한 일 분만 더 수다 떨어도 돼요? 네? 편집하기 힘드시다고요? 어떤 사람이 면접장에 가서 면접을 보는데 면접관이 마지막 질문으로 이렇게 물어봤대요. 자네를 한마디로 표현해보게! 그러자 이 면접 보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저는 잡초입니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뽑아주세요! <laughs> 그래서 야, 여러분 잡초 뽑는 계절 봄입니다. 우리 차주분 파파스 캠핑장도 잘 되시고 저도 농장에 잡초 안 자라나게 제초 매트 깔러 갑니다. 뿅! 이아나의 튜닝끝판왕, 여러분의 출연 신청을 기다립니다. 카톡 이아나티비로 연락 주시고요. 이제 우리 차주분은 또 천안으로 부지런히 내려가셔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주분 하고 싶은 얘기.
어, 너무 힘들다는 <laughs> 얘기만 아까 이게 당황해가지고 한 것 같은데, 저희 와주시는 이제 찾아와 주시는 저희 이제 고객 캠퍼님들, 그리고 이제 항상 응원해, 응원해 주시는 저희 이제 주변 분들 때문에 저희가 힘들지만 잘 버티고 있답니다. 앞으로도 저희 캠핑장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이아나티비도 항상 왕성하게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